어, 저는 길리 왔습니다. 여기가 과연 천국이 될지 지옥이 될지는 조금 지내보면 알겠죠? 오늘은 길리를 갑니다. 셔틀을 기다리고 있고요. 일주일 정도 지냈는데 정이 들었나 봅니다. 저 새벽에 나간다고 얘기했는데 집주인분께서 문 앞에까지 나오셨어요. 문 앞에까지 나와서 짐을 또 들어주시고 인사를 해주시고 잘 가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뭔가 좀 그러네요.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쉬워할 사이도 없이 차가 왔습니다. Finally. 오늘 한 세 분 정도 같이 간다고 하는데 뭐 어느 나라 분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 후기 보면은 버스 타고 가셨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미니버스 타고 가셨다는 분들이 좀 있는데 저는 다행히도 좋은 차입니다. 에스유브이 같은 차량이고 저는 십만 루피아 냈습니다. 십만 루피아 내고 요 정도 car sharing 서비스면 매우 좋다. 지금까지는 매우 만족스럽다. 빠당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한 시간이 남았고요. 입도비가 이만 루피아가 있네요. 그래서 토탈 해서 항구 이용비였나? 그게? 그거 만 루피아랑 길리 들어가는 비용 이만 루피아랑 해서 삼만 루피아가 있습니다. 배 타는 티켓입니다. 이거 보여줘야 된대요.
들어갈만 하네요. 나오는 게 문제인가? 아니면은 지금이 성수기가 아니라서 사람이 좀 덜 복잡한 것 같습니다. 짐을 이렇게 다 싣고 계신데 미안하네. 내 거 좀 무거운데. 와, Hello.
I can help you?
Ah, it's okay.
Okay.
Thank you. Yes, okay. Yeah. 어제 멀미약을 하나 샀습니다. 혹시 몰라서. 잘 가고 있습니다. 저는 길리 왔습니다. 일단 첫인상은 좋네요. 물이 너무 예쁘고, 아, 경치도 좋고, 일단 날씨가 비가 오거나 지금은 그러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짐 찾으러 가겠습니다. 숙소까지는 한 걸어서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짐이 있습니다. 짐이 있는데 어떻게 할까 하고 있는데 자전거는 일단 조금 못할 것 같고요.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방만 있으면 할 텐데, 여기가 길 상태가 진짜 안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한번 가볼게요. 십몇 분 걸린다 했는데, 근데 view는 진짜 좋다. 물 색깔도 진짜 좋고 아직까진 다 좋습니다. 숙소만 좋았으면 좋겠다. 길을 조금 걷고 있는데 이게 보도블럭이 어느 정도 깔려 있어서 중간에 한두 번의 트랩은 있었지만 그거만 잘 지나면 현재까지는 뭐 큰 무리 없이 캐리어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안 해도 되는 경험입니다. 일부러 사서 고생하는 것 같지만 뭐 나쁘지 않아요. 여행하다 보면 그런 순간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지를 걸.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거 얼마나 한다고 라는 생각이 발리 여행에서 제일 많이 드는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거 아껴서 뭐 한다고. 근데 그렇게 돼요, 계속. 그거라도 아껴보자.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물웅덩이가 별로 없고 어느 정도 정비가 좀 돼서 그나마 수월하네요. 생각했던 거보다는 좀 덜해서. 오늘 숙소 여기입니다.
Hello. 안녕하세요. Nice, very cool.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아, it's cool. It's nice.
With the hot water.
Ah, really?
Yes, of course. <laughs>
둘러보려고 밖에 나왔습니다. 방 컨디션은 깔끔하고 괜찮네요. 혼자 여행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방을 고르는 기준이 있었는데 게스트하우스처럼 이렇게 도미토리로 쓰는 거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안 했고, 수영장은 없어도 저는 크게 상관없었습니다. 근데 에어컨은 있었으면 좋겠고 구글 평점을 좀 많이 봤고요. 되도록이면 평점이 높은 쪽으로 고르려고 했습니다. 왜냐면 평점이 좋아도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평점이 안 좋으면 더 안 좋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일부러 큰 모험은 하지 않았고 가격은 최대한 저렴한 쪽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길이 이렇게 깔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작은 골목길 제외하고는 다니는데 아직까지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걸어 다니고 있는데 물론 다 정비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한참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아마 그 시즌을 준비하는 거겠죠? 이번 성수기 시즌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 옥수수, 생선튀김, 나시고랭, 맛있는 거.
What do you mean, 안녕?
안녕. It's bye.
Bye.
Or say hi.
Hi.
Yeah. 친구가 생겼어요, 여기서. 어린 친구인데 엄청 인싸 같은 친구입니다. 길리에 오시면 호객, 호객행위 하는 친구들이나 붙임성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다 괜찮은 친구들이 많아요. 보시면 그냥 반갑게 인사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먹방. 시간이 잘 갑니다.
여기 식당엔 아무도 없어. 언젠가 여기에 사람이 꽉 차서 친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식도 맛있고 가격도 싸고 애들도 착하고. 옥수수, 옥수수. 음, 음, 왜? 응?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응? 까줘? 어떻게 해줘? 일로 와. 응? 뭐라고? 어? 이거? 이거? 안 돼. 안 먹을 거야? 드세요. 드, 안, 안 드실 거예요? 안 드실 건데. 안 드실 건데. 자꾸 쳐다보시고 그러시면 민망하게.
안녕하세요.
What's your name?
My name is Jarot.
자롯.
Yeah.
자롯.
I like uh, Korean people.
오케이.
<laughs>
<laughs>
Okay, I sing one song from from my mother. <laughs>
오.
But one song uh one thousand. <laughs>
오, 오케이.
I think you are famous in uh, Korea.
아? 아, no.
Yes.
Thank you.
Uh, oh no.
I hope so.
How much how much followers you get in uh, Instagram?
Not too much.
One million?
No, no, no.
One thousand?
How, how can I? Ten? <laughs> Ten people?
Ten what?
Ah.
Oh, you said ten, ten, ten thousand?
Uh, ten friends?
Oh no, my friend. I know you are famous.
How to know? No, no.
Hey, you look, uh, you look handsome, brother.
<laughs> Thank you.
Everyone like a handsome man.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You know this song? Who? 안녕하세요. Is your friend?
No.
Tell her join with.